주일학교 노래 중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렇게 시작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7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 나머지는 작대요. 이런 아주 어렸을 때 많이 불렀던 노래가 있는데, 사실 이 노래는 뚱보 아저씨라고 하는 그런 동요를 개사한 그런 노래입니다. 당연히 성경적으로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아들은 7명이 아니라 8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맞지 않은 이 노래를 참 어렸을 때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노래의 포인트는 7명의 아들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아브라함을 늘 우리의 믿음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당연히 그 이유는 이 노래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의 본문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율법과 대조되는 믿음에 대해 설명하면서 이 믿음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예가 누구냐면 바로 아브라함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율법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 있어 아브라함은 자신들의 조상, 자신들이 너무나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아브라함만큼 행위의 법, 그리고 율법, 그리고 믿음의 법을 보여주는 인물은 없을 것입니다. 어떠한 이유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로마서 1장 18절부터 로마서 본론이 시작됩니다. 1장 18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나게 되는데 그 진노를 피할 자도 없고 그 안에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3장 9절 말씀이에요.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본론의 전반부 시작에서는 모든 사람은 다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절망을 선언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구절에서 반전이 일어나게 되냐면 바로 3장 21절에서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3장 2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이 절망 가운데 있는 인간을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말했고, 그러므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말씀이 바로 3장 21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4장까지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그 의가 나타난 내용에 대해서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을까요? 바로 오늘 이 본문의 앞절인 3장 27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3장 27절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자랑할 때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무슨 법으로 의롭게 됩니까? 행위의 법으로 됩니까? 아닙니다. 믿음의 법으로 됩니다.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행위의 법, 율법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법으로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 행위의 법과 믿음의 법의 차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바로 아브라함의 예를 듭니다. 그래서 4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3장 27절과 4장 2절 말씀이 연결되어 있죠. 자랑, 행위의 법, 믿음, 의롭다 하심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행위의 법인 율법이 의롭게 하는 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살리는 법, 생명을 주는 법이라고 생각했어요. 할례를 받고 안식일을 지키고 음식법을 지키면 자신들이 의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그들은 믿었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들의 말대로 행위의 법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면 자랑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굉장히 교만했잖아요. 왜냐하면 자랑할 것들이 있거든요. 내가 일주일에 몇 번씩이나 금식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너무나 잘 지켜서 내가 거룩하고 정결한 자입니다. 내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내가 부정한 것은 먹지도 않고, 그렇게 자신의 행위를 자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에게 자랑할 것이 없는 이유는 의롭게 되는 것이 그 행위의 법이 아니라 믿음의 법 때문이라고 말하는 거죠. 3절이 이렇게 말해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행위의 법으로 의롭게 되었다면 아브라함도 그렇게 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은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에 의롭게 되었다고 성경이 증언한다는 거예요. 어디에 나와요? 창세기 15장 6절에 나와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이 주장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거죠. 바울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너무나 사랑하는 왕이었던 다윗의 말도 인용합니다. 만약에 사람이 어떠한 일을 하고 어떠한 행위를 하고 싹을 받는다면 그것은 은혜, 선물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일을 하고 받는 것은 당연히 보수라고 말하는 거죠. 하지만 일하지 않고 보수를 받는 건 선물이라, 은혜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자가 누릴 복에 대해서 다윗이 시편에서 말했다는 거예요. 어디냐면 시편 32편 1절과 2절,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인용되어 있죠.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어떠한 행위를 하지 않고 용서를 받는 자들, 어떠한 일을 하지 않고 그러한 은혜를 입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바울이 강조하는 게 뭡니까? 우리는 어떤 행위를 통하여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때 유대인들이 반박하게 됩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지금 이 바울이 한 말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이렇게 반박하는 거예요. 아니, 아브라함은 우리의 조상입니다. 혈통적으로 우리의 조상이에요. 다윗도 우리와 같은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아브라함도 다윗도 다 우리와 같은 유대인, 그러니까 할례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다시 그들의 그 반박에 대해서 이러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9절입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그러자 유대인이 뭐라고 답할까요? 할례자입니다. 할례자가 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자 다시 바울이 또 질문합니다. 10절에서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이제 다윗을 넘어서 아브라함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 그 사건에 대해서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여긴 것이 언제였냐면 할례를 받기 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15장 6절에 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언제 할례를 받냐면 17장에서 받습니다. 그러니까 시를 따져보면 그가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게 언제예요? 무할례시. 그러니까 할례를 받지 않을 때에 이미 하나님이 의롭다 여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것이 안 되는 거죠. 그들의 논리가 성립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의롭게 하는 것은 어떤 행위의 법, 대표적으로 할례나 안식법이나 음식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할례를 받기 전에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믿음의 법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신, 이렇게 행하신 목적이 12절에 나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번 주에 로마서 말씀 읽고 있잖아요. 그런데 개역개정으로 로마서를 읽으면 조금 어렵습니다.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새번역 성경으로 조금 로마서를 읽으시면 유익할 것 같아요. 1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그는 할례를 받은 사람의 조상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할례만을 받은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지 않는 상태에서 걸어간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은 너희의 조상일 뿐만 아니라 할례를 받지 않은 자의 조상이기도 하는 거예요. 믿음의 측면에서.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행위의 법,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받은 구원은 어떤 일에 대한 보수도 아니고 잘한 일에 대한 상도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 선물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선물을 믿음으로 받게 되고 선물을 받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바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지난주 금요 기도의 말씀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과 삶의 행위의 기초는 구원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은 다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과 삶은 감사로 가득해야 되고 기쁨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지 않고 늘 우리 안에서 흘러 넘쳐 나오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러한 은혜를 주시도록 날마다 구하며 기도하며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